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팔 점 삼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에 대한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학습 목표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어, 자료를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고 해석할 수 있다 였습니다. 자, 잠깐만 내용 정리해 보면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을 그리려면 항상 <clears throat> 가로축에는, 가로축에는 계급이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 세로축에는 도수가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 히스토그램을 그릴 때는 도수에 해당하는 직사각형을 그려주면 되는데 막대 그래프하고는 다르다고 했습니다. 꽉꽉 붙여서 그려야 된다. 막대 그래프는 막대가 이렇게 꽂아놓은 것처럼 떨어져 있는데 히스토그램은 꽉꽉 붙여서 그려야 된다. 그 다음 도수분포 다각형은 자, 히스토그램 맨 꼭대기에 한가운데다가 점을 찍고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영, 맨 끝에도 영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점을 두 개를 더 찍고 이렇게 이으면, 그 다음에 이으면 도수분포 다각형이 된다. 자, X축과 이 이은 선들을 이렇게 보면 다각형 모양으로 보여서 우리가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부른다. 자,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해결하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자, 도수분포표의 각 계급의 크기를 가로로, 어, 도수를 세로로 하는 직사각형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우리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랬죠? 자, 이 번. 히스토그램의 각 직사각형의 윗변 중앙에 점을 찍고 양 끝에 도수가 영인 계급을 잇는 것으로 생각하여 그 중앙에 점을 찍은 다음에 그 점을 선분으로 연결하면, 연결하여 그린 그래프를 우리 도수 분포 다각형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그럼 실제 우리 이제 도수분포 다각형도 한번 그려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오른쪽은 가유린의 반 학생 스무 명이 놀이공원에서 어느 놀이기구를 타다가, 어, 놀이기구를 타려고 기다린 시간을 조사하여, 어, 도수분포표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우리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을 한번 그려보자, 그런 문제입니다. 자, 우리 가로축엔 뭐가 와? 가로축엔 언제나 계급이 옵니다. 십 이상 이십 미만. 여기서 출발해서 육십까지 계급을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각형 그리려면 한 칸 정도 더 가로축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로축은 뭐가 와? 세로축엔 항상 도수가 온다. 제일 큰 값이 칠이니까 한 팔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도수분포표와 히스토그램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영 이상 이십 미만엔 두 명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 맨 꼭대기에다 점을 찍고 맨 처음과 맨 끝에도 마치 영의 자료가 있는 것처럼 점을 찍고 연결하면 도수분포 다각형이 된다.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오른쪽은 원제 내 학교 어, 영화 동아리 학생들이 지난 한 해 동안 관람한 영화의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라고 합니다. 자, 물음에 답해 봅시다. 히스토그램 보고 해석하는 겁니다. 자, 원제 내 영화 동아리 학생의 학생 수를 모두 구하래요. 학생 수. 그럼 이거는 또 어떻게 구해? 일, 육, 팔, 십삼, 오죠? 오, 이를 다 더하는 수밖에 없죠? 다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이, 십삼 다음에 이십, 이십팔. 어, 맞나? 음, 이십팔에다가 아니구나, 아니야. <laughs> 잘못했습니다. 그냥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칠, 십오. 어, 십오에서 이십팔, 이십팔에다가 칠 더하면 삼십오 명이네. 아, 삼십오 명. 너무 암산 빨리 하다가 잘못 계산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인가 그게? 네, 틀리는 거지. <laughs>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세요. 자, 도수가 가장 큰 거 한눈에 보이죠? 계급은 계급을 산화를 쓸 때는 제대로 쓰랬어. 십오 이상, 열다섯 편 이상, 스무 편 미만. <clears throat> 자, 삼, 삼 번. 관람한 영화가 스무 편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래. 스무 편 이상, 스무 편 이상인 학생 수. 딱 보이죠? 얼마? 일곱 명. 그렇죠? 오 더하기 이, 일곱 명이었습니다. 사 번. 오른쪽은 어느 뮤지컬에 출연한 배우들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표이다. 요즘은 함부로 나이 못 물어보는데 <laughs> 그런 생각이 자꾸 납니다. 나이 조사했다는 표 나오면. 자, 물음에 답하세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시오. 도수가 가장 큰 계급 한눈에 보입니다. 어디? 도수가 가장 큰 계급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미만. 그렇죠? 자, 그 다음 나이가 사십 세 이상인 배우들은 전체 몇 퍼센트냐? 자, 사십 세 이상 배우는 어렵지 않은데 전체 몇 퍼센트냐고 하면 우리 전체 인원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전체 인원을 조사하는 수밖에 없어 우리가. 그러면 다 또 인원을 적어봅시다. 일, 십삼, 그 다음 여기 십, 그 다음 여기 사, 여기 이. 전체 인원 어떻게 됩니까? 십사, 이십사에다가 육 더하니까 삼십 명이네. 어, 전체가 어, 삼십 명입니다. 자, 그런데 사십 세 이상은 몇 명입니까? 사십 세 이상은 사 더하기 이에서 여섯 명이네. 그렇죠? 우리 퍼센트는 어떻게 구합니까? 어, 전체에다가 해당하는 거 곱하기 백. 그러면 약분해주고 다음 또 이하고 이하고 약분을 하면 이가 되죠? 얼마 남아?
이십 퍼센트인 걸 구할 수 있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바로 보이잖아. 사십 세 이상 여섯 명, 전체 삼십 명 곱하기 백을 하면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 자, 다음 또 재밌는 문제야. 뭐가 찢어졌대? <laughs> 삼십 명, 어, 학생 삼십 명이 한 달 동안 도서관 방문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입니다. 학생 삼십 명이 도서관 방문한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일부가 찢어져서 보이지가 않아. 어, 누가 찢어먹었어? <laughs> 자, 팔 회 이상, 팔 회 이상 십 회 미만이, 팔 회 이상 십 회 미만 방문한 학생의 수가 전체의 삼십 퍼센트래. 음. 전체의 삼십 퍼센트일 때, 자, 여기 찢어진 부분을 모르지만 여기가 삼십 퍼센트고, 그럴 때, 에, 여기 학생 수를 구하여라. 자, 이 문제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어, 삼십 명이 나왔네. 예. 삼십 명이 나왔는데 여기 삼십 퍼센트래. 삼십 명의 삼십 퍼센트는, 우리 삼십 명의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구해? 삼십 곱하기 백분의 삼십, 뭐 십분의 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인원은 삼십 퍼센트인데 삼십 명의 삼십 퍼센트는 백분의 삼, 아, 백분의 삼십, 십분의 삼을 그냥 곱하면 나와. 어, 그래서 삼십 명이 삼십 퍼센트는 우리 아홉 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그래서 여기가 어디까지? 어, 여기 아홉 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럴 때 여기 인원수 구하래지? 그럼 여러분 된 거 압니까? 여기 한 명, 자, 여기 세 명, 여기 다섯 명, 여기 아홉 명, 여기 X명, 여기 두 명. 이거 다 더하면 삼십이 돼야 된대. 우리 삼십 명은 알려줬습니다. 문제 시작할 때. 그럼 삼십 명 다 더해서 요거 빼주면 되겠네. 자, 한번 해봅시다. 구, 여기 구 명, 아홉 명이죠? 여기까지 더하면 십팔, 여기까지 더하면 이십 명이네. 어. 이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십 회 이상 십이 회 미만 빼면 여기가 나머지 스무 명이야. 그럼 여기가 몇 명 돼야 돼? X가 열 명 돼야지 전체가 삼십 명 되겠죠? 요거 아홉 명인 걸 구했으니까, 두 개를 모르는데 하나를 삼십 퍼센트를 구했으니까, 그래서 열 명 나옵니다. 처음에는 막 찢어지고 막 모르는 자료가 두 개나 돼서 어려울 것 같지만 여기 자료를 전체 인원과 어, 퍼센트를 주어서 하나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도윤이네 반 학생들의 오십 미터 달리기 기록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입니다. 자, 보자. 오십 미터 달리기 기록이 상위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상위 오십 미터 같은 경우에는 음, 숫자가 적게 나오는 게 빠른 겁니다. 상위 이십오 퍼센트 이내의 학생은 최소한 몇 초 미만으로 달릴 것인지.
그러면 이게 상위 이십오 퍼센트, 이게 전체가 몇 명이고 상위 이십오 퍼센트는 또 몇 명인지를 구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몇 명 전체 안 줬죠? 어, 안 줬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인원 구하는 수밖에 없어. 네 명, 여섯 명, 일곱 명, 열 명, 아홉 명, 또 네 명. 이거 다 더하면 전체 인원 나오겠죠? 자, 어떻게 돼? 예, 자, 십, 십칠, 이십칠, 삼십육, 사십. 아, 전체 인원이 사십 명이네. 아, 전체 인원 사십 명 구했어. 그 중에 상위 이십오 퍼센트, 어, 이십오 퍼센트는 몇 명일까? 백분의 이십오. 우리 백분의 이십오는 얼마야? 사분의 일이죠. 그러면 사십 명 중에 이십오 퍼센트 내에 든다는 얘기는 십 등 안에 든다는 얘기네. 열 명. 사십 명 중에, 이게 전체 사십 명 우리가 수작업으로 구했습니다. 그 중에 이십오 퍼센트 내에 들고 싶어. 그러면 십 등 안에 들고 싶어. 십 등 안에 드는데 여기서는 잘 봐. 우리 보통은 이쪽이 일 등인 경우가 많아. 이쪽이 뭔가 뭐 자료가 많아서. 근데 이거는 오십 미터 달리기는 여러분 칠 점 오 초가 제일 빠른 거죠? 빠른 게 일 등인 거야. 그래서 여기가 일 등이라는 게 조금 이 문제에서 생각해야 될 게. 그러니까 십 등 안에 들으려면, 아, 십 등 안에 들으려면 딱 떨어지게 나왔네. 얘네 둘 합쳐야지 여기까지가 십 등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네 명, 여섯 명. 됐어, 그러면. 이게 칠 점 오 초 이상 팔 점 오 초 미만이고, 그 다음이 팔 점 오 초 이상 구 점 오 초 미만이야. 구 점 오 초 미만으로 달리면 십 등 이내에 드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문제는, 어, 이거는 시간이 작은 게 더 빠른 거다. 그래서 구 점 오 초 미만으로 달려야지, 어, 구 점 오 초 미만으로 달려야지 십 등 안에 든다. 어, 조금 해석하는데 <laughs> 틀릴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어? 다 풀었네. <laughs> 자, 우리 이번 시간에 스스로 해결하기 풀었는데 도수분포표와 분포 다각형을 보고 해석하는 게 주요, 주로 뭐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까먹기 전에 반드시 스스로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